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음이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를 위해 큰 일을 행하실 하나님 아버지만 생각합니다. 오늘도 전심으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아버지만 섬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풍성한 계절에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날씨를 우리에게 주심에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하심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신 말씀을 이 시간 묵상합니다. 오곡백과를 출수할 수 있는 기쁨을 우리가 누리는 것처럼 많은 영혼을 출수할 수 있는 추수꾼이 많이 나오는 우리 초대중앙교회 성도님들 모두가 주님의 지상 명령을 잘 감당함으로 일만 명의 영혼을 섬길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죄 용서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늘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여서 주님 주신 사명을 깨닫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늘 불평과 원망과 욕심으로 가득한 죄를 짓고 있습니다. 이 죄를 주님의 거룩한 보혈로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깨끗한 영으로 거듭나 주님을 섬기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복 주시길 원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이 추수감사절 예배를 통하여 가정마다 직장마다 사업장마다 평안과 기쁨과 물질적 형통의 복이 넘쳐나게 하옵시고, 우리 초대중앙교회 안에는 하나님 아버지의 깊은 섭리와 뜻이 이루어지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초대중앙교회가 주님 주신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와 물질로 준비 중에 있사오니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동참함으로 우리 교회가 크게 부흥 성장하는 교회가 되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 대한민국의 주님의 높고 깊은 사랑과 긍휼과 은혜가 풍성하게 부어질 수 있도록 주님 기도합니다. 특히 대통령을 비롯하여 위동자들에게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함을 부어주셔서 급변하는 국제정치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정치, 경제, 사회, 국방의 어려움들을 슬기롭게 헤쳐나갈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주시옵소서. 우리나라가 세계를 리드해 나가는 부강한 나라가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주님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헌신 봉사하시는 손길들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 손길들 위에 큰 축복을 내려주셔서 이 땅에서 자손들이 잘되는 모습을 보며 천국의 삶을 맛보며 누리며 살게 하옵시고, 주님의 주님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찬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임마누엘 성가대에 준비된 찬양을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을 통하여 성전 안의 악한 것들은 떠나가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 가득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찬양하는 대원들에게는 하나님의 축복을 폭포수처럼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단위에 세우신 사자 목사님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목사님 늘 영육간에 강건케 하옵시고 늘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대언하고 선포하실 때 큰 이적과 기적이 나타나게 하옵시고, 아버지 하나님, 특히 오늘 성찬 예식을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이 실체적으로 나타나 우리 성도님의 묶인 문제와 말 못하는 고민이 풀어지고 해결되며, 특히 육신의 각종 암병과 질병으로 고통 중에 있는 환우들은 깨끗이 치유되는 말씀의 능력과 성찬 예식이 되도록 성령 하나님이 강력하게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로 오 절 말씀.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음이라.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여호와여, 땅의 열왕이 주께 감사할 것은 저희가 주의 입의 말씀을 들음이오며
오 절 다 같이
저희가 여호와의 도를 노래할 것은 여호와의 영광이 크심이니이다. 아멘.
아멘.
아멘. 할렐루야. 예. 이 시간은 감사가 반복되면 은혜도 반복됩니다. 이런 제목으로 에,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한번 추수감사절인데 한번 옆 사람하고 한번 인사합니다. 감사가 반복되면 은혜도 반복됩니다. 한번 해보세요.
감사가 반복되면 은혜도 반복됩니다.
오늘은 추수감사주일로 이렇게 지키게 되는데, 추수감사절의 유래는 영국의 청교도들이 천육백이십 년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백이 명이 메이플라워라는 그 배를 타고 육십육 일 동안 사투 끝에 미국 플리머스 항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런데 심한 식량난과 그 추위 때문에 첫 겨울에 사십사 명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감사하게도 원주민인 인디언들이 도와줘서 다음에 풍성한 곡식을 거두게 됩니다.
이때 하나님 은혜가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추수감사 예배로 영광을 돌리고 자신들에게 도움을 주었던 그 인디언들을 다 불러다가 추수한 곡식과 그리고 칠면조 고기를 이렇게 잡아서 먹이면서 첫 추수감사절로 그렇게 지낸 것이 유래가 되었습니다. 또 우리나라 교회들도 해마다 추수감사절을 이렇게 지키는데 일 년 동안 건강 지켜주시고 주님 전에 나와서 이렇게 예배드리며 우리 가정이 믿음으로 살아가게 된 거 감사합니다 하면서 우리는 추수감사로 하나님 앞에 감사절을 맞이해서 이렇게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자, 신명기 십육 장 십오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칠 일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물산과 네 손을 댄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그 절기를 주었습니다. 그래서 절기를 지킬 때 보통 일주일씩 지켰어요. 그런데 절기를 왜, 지, 왜 지키느냐? 절기를 왜 지키라고 했느냐? 여기 보니까 네 물산과 네 모든 물산과 네 손을 댄 모든 일에 복 주실 것을 인하여 너는 온전히 즐거워하면서 그것을 지켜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감사하면서 절기를 지키라고 한 이유는 가만히 보니까 한마디로 복 주시려고 절기를 지키라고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다윗은 어떤 사람이냐? 어떠한 환경 속에서도 감사하면서 일어섰던 사람이 바로 여러분 다윗입니다. 시편을 읽어보면 그 여러분 구절구절마다 감사하면서 살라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감사가 반복되면 하나님의 은혜가 반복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다윗은 어떻게 감사했냐? 첫 번째, 전심으로 감사했어요.
아멘.
시편 백삼십팔 편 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 다 같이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신들 앞에서 주께 찬양하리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감사하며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앞에서 주께 찬양하리라. 전심으로 감사한다는 말은 온 마음으로 감사한다는 거예요. 나뉘지 않는 마음으로 감사, 한 마음으로 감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힘을 다해 진실로 감사하는 거, 이게 바로 뭐냐? 전심으로 감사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들 그 몸에 이 감사가 배어 있었어요. 아주 젖어 있었어. 왜 그러느냐? 그들은 어려서부터 모든 소유의 주인이 누군 줄 아느냐? 모든 소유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거를 어려서부터 가리키는 거야. 어려서부터. 그들은 하나님을 대면하고자 하느냐? 감사를 가지고 가서 하나님을 만나라.
감사를 가지고 하나님을 만나라라고 그들은 가르쳐주고 있어요. 여러분들의 자녀 손들이 아빠 이래서 감사하고요, 엄마 이래서 감사하고요, 할아버지 이래서 감사하고요, 할머니 이래고 이래서 감사합니다. 감사, 감사, 감사하면 여러분의 손길은, 눈길은 누구에게 가겠습니까? 그 감사하는 자식에게 가게 돼 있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보니까 이 자녀 손들이 잘하는 사람들이 많아. 보니까 손녀딸, 손자들도 잘해 보니까. 예, 그러니까 모든 시선이 누구한테 가느냐? 그 아이들에게 가는 거예요. 감사하는 자녀에게. 하나님 아버지도 감사하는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눈길이 시선이 가는, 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아멘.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거하여 가라사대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게 하리라 하시더니,
하나님은 사울왕을 폐하여 버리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는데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예, 하나님께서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는 거예요. 다윗은 여러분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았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순종의 사람이었어요. 그 다음에 전심으로 온 마음 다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삶을 살았어요. 다윗은 성전을 짓기 위해서 자기가 먼저는 짓고 싶었지요. 나는 이렇게 백향목으로 지은 그 궁전에서 이렇게 살아가는데 하나님의 궤는 휘장 가운데 있구나. 그런데 짓고 싶었지만 너무 피를 많이 흘렸어. 그 아들 솔로몬에게 하나님께서 짓도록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 성전을 지을 수 있도록 모든 것을 그가 다 준비하게 됩니다. 역대상 이십구 장 삼 절로 사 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 다 같이.
성전을 위하여 예비한 이 모든 것 외에도 내 마음에 내 하나님의 전을 사모함으로 나의 사유의 금은으로 내 하나님의 전을 위하여 드렸노니 곧 오빌의 금 삼천 달란트와 천은 칠천 달란트와 모든 전 벽에 입히며.
에, 여기 보니까 에, 순금으로 벽에 갖다가 다 그냥 붙여버릴 정도로 금 삼천 달란트를 하나님 앞에 드렸다고 했는데 삼천 달란트가 얼마냐? 한 달란트가 삼십사 킬로그램예요. 그러니까 삼천 달란트 정도 되면 여러분 상상을 초월하는 거예요. 천문학적인 수. 이것을 드릴 때 즐거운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백성들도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렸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하면서 드렸다 이 말이에요.
아멘.
내가 이렇게 쓰임받게 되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드렸어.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그 중심을 보시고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라고 항상 칭찬하였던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어려서부터 감사 교육을 받고 자라는데 어려서부터 감사 교육을 시키는 거예요. 또 부모들이 감사의 말이 혀에 붙기 전에는 자녀들에게 아무런 것을 가르치지 말아라. 무슨 말입니까? 이 부모님들이 이래서 감사합니다, 저래서 감사합니다, 그냥 말끝마다 감사가 줄줄줄줄 나올 때 그때 자녀들을 훈계하고 가르치라는 거예요.
아멘.
그게 해결이 안 되는 사람은 가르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아멘 할 시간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으니 감사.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여 주시니 감사.
아멘.
하나님께 기도해서 응답받을 수 있으니 감사.
아멘.
자식들을 선물로 주신 은혜 감사.
아멘.
건강한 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 감사.
아멘.
먹을 거 주시니 감사.
아멘.
입을 거 주시니 감사.
아멘.
이래서 감사, 저래도 감사. 감사가 입에서 줄줄 나올 때 자녀들에게 감사의 교육을 시켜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아멘.
여러분들이 그 정도가 되면 자녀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자격이 되는 것입니다. 목사님, 이렇게 우리 가정은 고통 중에 고난 중에 있는데 그래도 감사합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나라 없이 집 없이 떠돌아다니면서도 늘 감사하게 생각하는데 이렇게 고난이 고통이 온 것은 하나님께서 허락한 그 이유는 뭐냐? 나를 죄로부터 깨끗이 씻음받고 살라고. 그리고 이렇게 고통과 고난을 겪게 하신 것은 뭐냐? 하나님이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아멘.
그리고 이렇게 고난과 고통이 우리 가정에 온 것은 뭐냐? 이 고난을 통하여 고통을 통하여 내게 복을 주시려고.
아멘.
또 우리 가정에 이렇게 어려움이 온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성장시켜서 크게 쓰시려고.
아멘.
그래서 그들은 고통 중에 고난 중에 토굴 속에 살면서도 나라 없이 집 없이 수천 년을 떨어 다니면서도 여러분 감사를 잊어버리지 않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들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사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날의 이스라엘이 된 겁니다. 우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다윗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성경에 나오는 인물처럼, 인물들처럼 진심으로 전심으로 감사하시고 항상 감사의 입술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가 반복되면 두 번째, 하나님의 은혜도 반복되는데 예수의 이름을 주셨음을 그는 감사했습니다.
아멘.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하냐? 다 같이
내가 주의 성전을 향하여 경배하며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을 인하여 주의 이름에 감사하오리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 위에 높게 하셨음이라.
다윗은 주의 이름에 있, 주의 이름으로, 이름으로 감사했습니다. 주의 이름에 있음이 감사했어요.
예, 여러분, 주의 이름에 대해서는 가, 에, 이 다윗은 주의 이름에 대한 감사를 어려서부터 알고 있는 사람이었어요. 다윗은 사무엘 선지자가 그에게 기름을 부을 때 하나님의 신에 크게 감동되었더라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때 영적으로 육적으로 그는 성령의 강력한 은혜를 체험한 거예요.
아멘.
자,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다윗이 수금을 타면서 노래하니까 악신이 떠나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 이 말이에요. 주의 이름으로 떠나가는 것을 본 거예요. 또 블레셋 군대, 여러분 총사령관 골리앗 장군이 쳐들어왔을 때 다른 사람은 두려워 떨면서 모두 숨어버렸어. 그런데 하나님의 신에 감동된 다윗은 큰 소리치는 골리앗 앞에 두려워 떨지 않고 뭐라고 말하느냐. 사무엘상 십칠 장 사십오 절에 보니까 다 같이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너는 골리앗, 창과 칼과 단창 무기를 가지고 나오지만, 수많은 군사를 가지고 나오지만, 힘을 가지고 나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가노라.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의 군대의 이름으로 가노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가노라.
아멘.
하나님의 이름을 알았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이름 속에는 하나님의 나라가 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이름 속에는 하나님의 명예가 들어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신분이 들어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약속도 들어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능력도 들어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권능도 들어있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이름 안에 다 들어있는 거예요.
아멘.
신약시대 때 성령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예수의 이름 속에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명예가 들어있다 이 말이에요.
아멘.
그래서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구원을 받게 되니 감사. 예수 이름으로 응답받게 되어 주시니 감사.
아멘.
예수 이름으로 악한 영을 몰아낼 수 있으니 감사.
아멘.
예수 이름으로 세상을 이기게 되니 감사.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받게 되니 감사.
아멘.
예수의 이름으로 승리하게 되어 있으니 감사.
아멘.
앞으로의 인생길도 예수 이름으로 붙잡아 주실 것을 감사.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예수의 이름이 있음을 감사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가 반복되면 하나님의 은혜도 반복되는데, 세 번째, 간구할 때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
아멘.
이 다윗은 내가 간구할 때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 시편 백삼십팔 편 삼 절에 보니까 뭐라고 말합니까? 다 같이
내가 간구하는 날에 주께서 응답하시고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하셨나이다.
다윗은 내가 어려울 때 간구하면 응답해 주시니 감사.
아멘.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만들어줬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 나를 격려하여 새 힘을 북돋아 주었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앞에 나아가 어려운 문제를 가지고 간구하면 하나님께서 내 영혼을 장려하여 강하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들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심을 믿습니까?
아멘.
다윗의 인생은 환난과 시험이 많은 인생이었어요. 아들 압살롬이 반역을 해가지고 아버지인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장인 사울왕이 삼천 명의 군대를 데리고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고, 그래서 여호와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일어나 나를 치는 자가 많소이다. 그러면서 시편 삼 편 사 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다 같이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 주님의 몸된 전에 나와서 부르짖어 기도하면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니 감사한다고 그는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또한 시편 백칠 편 십삼 절로 십사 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다 같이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 얽은 줄을 끊으셨도다.
하나님은 그 근심 중에 부르짖어 기도할 때에 고통에서 건져주시고 죽음의 그늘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나를 얽매였던 줄에서 끊어주시며 감사제를 드릴 수밖에 없다라고 그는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아멘.
바로 다윗의 감사가 여러분의 감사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가 반복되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도 반복되는 것입니다.
아멘.
감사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아멘.
추수감사주일을 우리는 맞이해서 우리 감사하며 살리라 결단을 합시다.
아멘.
행동으로 옮기기를 반복하면 반드시 감사의 열매 주렁주렁 맺게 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우리도 다윗처럼 첫째, 전심으로 감사하자.
아멘.
아이들에게도 어려서부터 감사를 가르치자.
아멘.
두 번째, 예수의 이름을 주셨으니 감사.
아멘.
세 번째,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니 감사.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는 또 이 부 시간에도 그렇고 지금 열한 시 삼 부 시간에도 우리 세례식을, 세례 예식을 베푸는데, 세례는 뭐냐? 내가 지금까지 내가 주인이 돼서 살았는데 모든 죄를 씻어버리고 주님의 은혜로 이제 주님을 주인으로 모시며 살겠습니다 하는 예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다 같이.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너희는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성부, 성자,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는 것입니다.
아멘.
또한 세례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성찬 예식에 또 이렇게 참여하게 되는데, 성찬은 첫 번째, 성찬은 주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는 예식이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다 같이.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여기 나를 기념하라, 이 말은 주님의 십자가의 은혜를 다시 한번 성찬을 대하면서 기억하라, 이런 뜻이에요.
아멘.
두 번째, 성찬은 주님과 하나 되신 하나 되는 예식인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이 떡과 이 포도주를 생각하면서 주님의 살과 피를 생각하시면서 그 시간에 성령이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제 하나 되는 예식인데, 그래서 폰 알멘이라는 사람은 백 번의 설교보다 한 번의 성찬이 더 큰 능력을 주며 더 큰 영향력을 준다 그랬습니다. 오늘 성찬을 대할 때 뜨거운 은혜가 임하길 바랍니다.
아멘.
세 번째 성찬 예식은 이것을 먹고 십자가의 은혜를 죽을 때까지 전하는 거예요. 바로 사명을 다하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아멘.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육 절은 그렇게 말합니다. 다 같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바로 사명을 회복하는 예식. 오늘 여러분들 잘 오셨습니다. 추수감사절을 지키면서 여러분 감사가 회복되시고 감사가 반복됨으로 하나님의 은혜도 여러분 가정에, 여러분 심령 위에 반복되는 은혜가 넘치게 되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